선생님, 이 플로킹 프로그램 운영 취지에 대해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예당 마을학교는 마을과 상생하는 프로그램을 아이들과 함께 운영하고 있어요. 그 일환으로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플로킹 활동으로 자연을 사랑하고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방안에 대해서 생각하고자 오늘 애들과 함께 득량 해평 저수지길로 플로킹 활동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하루 활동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연을 사랑해요.
일회용을 줄여요.
파이팅!
파이팅!
눌러.
쓰레기가 많다. 얘네들 엄청 좋은 일 하네.
그거 보면 알겠지.
힘 안 들지? 힘 안 들지? 천천히 해. 여기 있네. 친구가 또 죽었네.
여기 여기다 죽고.
여기가
2시, 2시.
아, 발목이 아파서.
여기서 뜯긴다,
다치겠다, 나.
어머니, 오늘 아이들하고 이렇게 마을학교에서 플로킹 활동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날씨도 덥고 짜증도 나지만 참 좋은 경험을 시켜주는 것 같네요.
네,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큰 도움이 되겠죠. 쓰레기들이 이렇게 많은데 안 버리겠죠.
네, 그러겠죠? 네. 아, 우리 오늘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나와서 쓰레기 줍기 하니까 어때요?
많이 주워서 뿌듯하고 같이 주우니까 더 기뻤어요.
아,
많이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쓰레기를 조금이라도 더 주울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아, 그랬어요? 예, 좋은 경험이었어요? 네. 하고 이렇게 나와서 활동하시니까 어떠세요?
아, 아이들이 잘 따라올까 싶었는데 아이들이 정말 잘 해주었고요. 또 자연을 한 번쯤 생각하면서 쓰레기를 줄여야 되겠다는 생각도 갖게 되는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참 아이들도 덥지만 잘해줘서 참 감사하고 즐거웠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서 버리면 이거는 우리가 다시 재활용으로 활용이 돼요. 그렇지 않고 막무가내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바닷속으로 흘러가든가 땅속에 묻혀서 우리 지구가 엄청 오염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재활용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지켜주세요.
네.
오, 언니도 잘한다. 오! 아구 잘해.
걸쳐도 와? 걸쳐요?
오, 오, 잘한다.
언니, 이 중에 그 꽃을 포기하고 아이솔로 나가.
오, 오.
지금 여긴데 길거리. 여기까지.